삼각형과 평행선의 사이를 정확히 이해했다면 우리 기억할 게 두 개였죠? 뭐였죠? 삼각형과 밑변이 평행하면 삼각형의 닮은 비례를 쓸 수 있다. 두 번째는 좌우 대칭을 쓸 수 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가 어디에 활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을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데 일단 그걸 들어가기 전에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걸 기억해 봅시다. 삼각형이 있으면 이 안에 있는 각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그쵸? 내각이라고 하죠. 그리고 밖에 있는 각을 뭐라고 하죠? 외각이라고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오늘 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가 바로 이건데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내각을 이등분할 거고 두 번째는 이 외각을 이등분할 건데 내각을 이등분했을 때도 역시 아까 좀 전에 배웠던 삼각형의 밑변에 평행한 좌우대칭을 쓸 수 있게 되고요. 결론만 먼저 얘기하면 외각을 역시 이등분했을 때도 삼각형이 나올 때 좌우대칭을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걸 기억합시다. 삼각형의 내각을 이등분했을 때도 우리는 뭘 쓸 수 있다? 좌우대칭. 외각을 이등분할 때도 역시 뭘 쓸 수 있다? 좌우대칭. 자, 그럼 이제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삼각형이 있어요. 이렇게 삼각형 A, B, C가 있는데 A를 이등분 해봅시다. 자, 이렇게 이등분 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만나는 점을 D라고 하고요. 이 D에 평행되게 C에서 이 AB 일단 연장선을 쭉 그리고 이 C에서 AD에 뭐가 되게 평행되게 선을 또 하나 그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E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죠? 그럼 보이시나요? 원래 삼각형의 밑변이 평행한 삼각형이 생기겠죠. 그죠? 그럼 우리는 뭘 쓸 수 있다? 좌우 대칭을 쓸 수 있겠죠. 좌우 대칭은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대 어떻게 2번은. 그럼 여기도 똑같이 뭐가 돼야 할까요? 당연히 3번 대 4번이 되겠죠. B가 꼭지각으로 딱 나눠서 좌우 대칭이 된 거예요. 1번 대 2번은 3번 대 4번이다. 보이시나요? 자, 그런데 우리가 원래 있던 삼각형은 이게 아니라 원래 이거였어요. 그죠? 그럼 얘를 원래 삼각형으로 바꿔봅시다. 자, 밑변이 평행한데 평행선에 선이 하나 그어지만 얘하고 얘는 뭐가 되죠? 그렇죠. 동위각이 되겠죠. 그리고 평행선에 선이 하나 그어졌을 때 여기와 여기는 억각이 돼요. 어? 그럼 보이시나요? 삼각형 ACE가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등변 삼각형이 되네요. 그죠? 그럼 다시 말하면 AE가 결국 누구랑 같더라? AC랑 같더라. 그럼 이 여기 있던 2번이 어디로 가냐면 이쪽으로 와도 상관이 없죠. 그죠? 그죠? 그럼 얘가 다시 결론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자, 그럼 여기 없이 밑에만 한번 그려봅시다. 삼각형의 문제는 이렇게 나오겠죠? 삼각형이 있는데 이 멀쩡한 삼각형의 한 각을 어떻게 한다? 내각을 2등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된다고요? 이쪽이 1번이죠. 1번 대 2번은 결국 뭐가 된다? 3번 대 4번이라는 비례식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렇죠? 2번이 우리는 옆에 있는 여기였기 때문에 좌우대칭이죠. 내려가는 거 두 개는 내려가는 거 두 개의 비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봤더니 자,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는 간단해서 바로 할게요. 삼각형 ABC가 있는데, 그죠? 역시 내각을 뭐했더라? 2등분 했네요. 그리고 AB의 길이가 6이고 AC의 길이는 모른다. 그리고 BC의 길이가 3이고 DC가 2다. 그죠? 그러면 간단하겠죠. 어떻게 된 거죠? 딱 보는 순간 우리가 아하, 좌우대칭 그림이 숨어져 있구나. 그러니까 뭐 해야죠? 그대로 가야죠. 1대 2, 그죠? 6대 x는 3대 2다. 그죠? 6대 x는 몇 대 몇이다? 3대 2다. 그러면 내항끼리 곱과 외항끼리 곱은 같으니까 x를 먼저 있는 게 자니까요. 3x는 6이 10이고요. 양변을 3으로 나눠주니까 x는 어떻게 되더라? 따라서 x는 4다 라는 아주 간단하게 풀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한번 가봅시다. 내각을 2등분 했을 때 뭐가 되더라? 올라갔다 내려간 거는 이 각을 중심으로요. 2등분한 각을 중심으로 1대 2는 밑에 3대 4다. 예, 기억해 주시고요. 똑같습니다. 자, 이제는 내각이 아니라 밖에 있는 외각을 2등분 할 거예요. 자, 외각의 이등분선은 둔각 삼각형으로 그리는 게 좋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이 이렇게 ABC가 있어요. A, B, C라는 삼각형인데 역시 이 AB에 쭉 연장선이 있는데 이 A를 뭐 했다고요? 이렇게 2등분 한 거예요. 그죠? 그러고 나서 새로 생긴 삼각형이 있겠죠. 이렇게 C, B, C를 연장해서 이렇게 지나간 삼각형, 여기를 뭐라고 하자? D라고 했을 때, 그죠? 원래 있던 ABC에서 이 외각의 연장선과 D가 만난 거예요. 그러면 AB에 대해서 어떻게 이 선과 평행선을 C를 중심으로 이렇게 똑같이 평행선을 그리는 거예요. 여기를 우리 뭐라고 하자? 2라고 하자.
그러면 우리 어제 배웠던 좌우대칭과 똑같은 게 나오죠? 좌우대칭이죠. 어떻게? 끝까지 갔다가 돌아온다면 원래 삼각형이 ABC였으니까 원래 삼각형이 된 걸 먼저 해야겠죠. 끝까지 돌아갔다가 새로 생긴 A라면 여기서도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것과 같더라. 좌우대칭이니까. 자, B라는 점을 중심으로 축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AB 대 AE는 여기도 어떻게 된다? 똑같이 가야죠. 끝까지 갔다가 뭐가 된다? 돌아오는 거에 B와 같더라. 네, 이게 바로 외각의 이등분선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설명 안 했네요. 얘랑 얘랑 당연히 이 삼각형에서요. 같은 위치에 선 하나가 있으면 여기도 억각, 여기는 동위각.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러면 2번이 어디로 간다? 결국에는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죠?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그럼 이렇게 된 거죠. 원래 삼각형으로 하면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원래 삼각형이 있었어요. 그죠? 원래 삼각형이 있었는데 시험 문제에서 이제 그림이 줄여서 나오겠죠. BC 여기는 이렇게 그래서 밖에 삼각형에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연결됐겠죠. 그럼 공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올라갔다가 내려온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여기랑 같은 거예요. 그죠? 그럼 올라갔다가 A를 중심으로 올라갔다 내려온 건 여기는 끝까지 갔다가 어떻게 된다? 돌아온 것과 같더라. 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한번 이거에 관련된 문제를 책에서 한번 풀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문제는 참고로 끝에가 완벽한 삼각형이 아니라 나간 선이 나오죠. 자, 그래서 98페이지에 있는 문제를 한번 봤더니 이렇게 되겠네요. 삼각형 ABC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연장선에 이렇게 이등분했던 표시가 나오네요. 그죠? 여기도 이렇게 돼서 여기가 D다. 자, 이렇게 나오고 나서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면 이게 외각에 이등분했다라는 걸 알지 못하는 학생들은 이 문제를 풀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거기서 이렇게 나오네요. AB의 길이가 X고 AC의 길이가 8이다. 그리고 B에서 D까지의 길이가 15고 C에서 D까지의 길이는 10이다. 그죠? 그러면 똑같이 가는 거죠. 어떻게 됐죠? 이 외각이든 내각이든 포인트는 이등분한 그 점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각 A를 중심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간 거는 여기서 어떻게 한다? 끝까지 갔다가 돌아온 것과 같다. 그럼 역시 마찬가지죠. X 대 8은 X 대 8은 A 중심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간 거는 위에서 어떻게 하죠? 끝까지 갔다가 15 대 돌아온 12와 같다. 그죠? 그러면 이제 뭐만 하면 되죠? 풀면 되겠네요. 내항끼리 곱과 외항끼리 곱은 같으니까 x를 먼저 쓴 게 좋으니까 12x는 얼마다? 8 곱하기 15가 되고요. 양변은 뭘로 나눠준다? 12로 똑같이 나누어 주더라. 그죠? 그러면 사라지고 8도 약분이 되네요. 2, 여기는 3, 또 약분이 되니까 5. 따라서 x는 얼마가 된다? 10이 되더라. 네, 간단하죠?